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시죠? 오늘은 TikTok에서 사용하는 이름의 글꼴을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이 이름을 바꾸기 위해 구글로 가서 링고잼이라는 사이트에 접속할 거예요. 이게 사이트 이름이에요. 여기에 새 이름을 쓸 건데요. 예를 들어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글꼴 제안들이 나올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이게 마음에 들면 이걸 복사할게요. 그리고 틱톡으로 갈게요. 여기서 이걸 지우고 이걸 추가할게요. 이렇게 저장하면 아주 평범하고 멋지게 보일 거예요. 사용자 이름으로도 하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해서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친구들과 영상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곧 다시 만나요. 안녕.